동원 F&B 2022년도 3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4.3%, 영업이익은 15%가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재고 회전율도 동반해서 하락을 했습니다. 재고 회전율을 좀 제가 분석하면서 좀 강조를 좀 더 오래 들어서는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재고 회전율을 좀 표시하는 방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1.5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은 1조 4천억 원대로서 전년 동기 대비 4.3%가 증가했습니다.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예, 감기 조심하십시오. <clears throat> 좀 잘 안 나가네요. 매출 원가가 더 좀 증가한 거로 돼 있죠. 그러니까 이제 매출이 당연히 내려갈 거고요. 판매관리비를 줄였습니다만은 영업이익은 14.4%가 감소한 것으로 그렇게 결산이 됐습니다. 위에 있는 내용을 한번 좀 추가적으로 더 강조해 보고 싶은데, 이 skepticism이라는 정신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손익분석은 투명성 검증이 나오기 전까지 유죄 추정의 원칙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무죄로 판정할 수 있는 반증이 되었을 때 오히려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이 더욱더 빛날 것이다. 이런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 회사가 그 추적성 확보를 할 수 있는 데이터들을 신뢰 있게 제공을 해 줘야 됩니다. 우연히 영화에서 그 마녀들의 세계를 했는데, 마녀법에 의해서는 제가 얘기하는 무죄가 증명되기 전까지는 유죄라는 저하고 같은 그런 걸 있는데, 그게 사실은 과학의 정신입니다. 옛날 마녀들이 과학을 좀 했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그렇게 되는데, 지금 이 사법 쪽에서는 유죄가 증명되기 전까지는 무죄다, 피의자한테 그렇게 얘기하는데, 전혀 과학적인 정신은 그건 아니죠. <clears throat> 자관 그렇게 됐고요. Throughput 손익으로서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7.5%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매출 증가보다 더 증가했으니까 원재료 가격이 크게 상승했다고 여기서 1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throughput율도 마이너스 1.8% 하락했고요. 마진율이 떨어졌다는 얘기고, 운영비용이 2.4% 증가했습니다. 그 결과 생산성 0.03포인트 하락했고, 영업이익은 705억 원으로서 15%가 하락을 했습니다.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그러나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는 24억 원이 많이 이익이 난 것입니다. 이것은 연말 재고자산보다 그 재고자산을 감소시켰기 때문입니다. 2년 연속 이렇게 감소를 시켰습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이 WCAI가 147억 원이 감소를 했고요. 전년도에는 246억 원이 감소했습니다. 제가 부산물을 WCAI로 넣었는데 회사는 부산물을 WCAI에 넣지는 않고 매출원가를 계산했어요. 이것은 기준을 정하기 나름인데 제 판단은 부산물도 원재료나 뭐 저장품 성격이 아니다. 이것은 원재료가 들어가서 결국은 공정을 거쳐서 나중에 아웃풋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이거는 가공비가 어떤 형태로든 배부가 돼 가지고 평가를 받아야 되는 그런 물건이다. 저는 그렇게 이제 보는 입장이죠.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에서 그 재고자산의 변동이 플러스로 돼 있으면은 재고자산이 감소했다는 얘기고요. 원재료 사용, 상품의 매입액, 상품의 매입액이 뭐 이렇게 그 비중이 낮지가 않습니다. 상당히 매출 비중에서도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공비가 13.5% 증가했는데 비율로는 16.5%로서 0.6%가 상승했습니다. 이러면은 상대적으로 원재료 가격이 떨어졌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회사의 부산물에 대해서는 좀 말씀드렸고, 가공 비율의 상승은 원재료 가격 하락을 의미할 것이나 2차 추론이 그렇게 되는데 1차 추론과 여기서 모순이 됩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은 그 회사가 제시한 원재료 가격 추이는 원재료가 26.3% 상승을 했고요. 판매 가격은 그 7.9%. 뭐 원재료의 수산물 이런 게 이제 뭐 저기 참치 뭐 이런 걸 거로 제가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제품 통조림들을 만드니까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 26.3% 단순 평균 올린 거에 의한 가격 상승 압박률은 22%의 판매 가격 인상 압박이 있는데 7.9% 뿐이는 인상을 못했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그 1차 손익계산서에서 나온 대로 원재료 가격이 더 올랐다 하는 것은 맞아떨어지는데, 2차 비성분 쪽에서, 비성분 쪽이라면은 이제 총 제조 비용에서 그 말하자면은 재료비가 얼마고 그 다음에 가공비가 얼마인데 거기에서 추론된 거하고는 2차 추론은 아직 미결인 거죠. 1차 추론은 손익계산서에 의한 거는 그 추론이 검증이 됩니다만은 2차 추론에 대해서는 아직 아닌 거가 되는 거죠. 재고자산 회계 투명성 1, 2, 3단계의 그 차이가 크게 없는 거는 요건 부산물의 그 증감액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뭐 큰 영향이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현금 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의 증감액은 일치를 하는데 전년도에 52억 그 차이가 나는 것은 그 회사를 분할 신설을 일부 한 개 있는 모양입니다. 그럼 거기에 재고자산이 52억 원이 그 넘어간 거, 그 금액으로 확인이 됩니다. 운영비용으로서 인건비가 4.8% 증가했고요. 직원 수는 12명이 감소됐습니다. 일자리가 없어졌다는 얘기네요. 안 좋은 상황이죠. 그 대신 임금 인상률은 5.2% 올라가지고 연간 평균 임금은 5,700만 원. 이게 그 동원수산하고 그 급여 차이가, 아니, 동원산업하고 급여 차이가 꽤 큰데, 그것은 뭐 원양어업도 하고 수산물 판매해가지고 좀 뭐 대부분의 직원들이 남성들일 것 같고, 동원 F&B는 그 통조림 공장으로서 일하시는 분들이 여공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여자 직원들이. 이게 뭐 남녀 평등 불평등이라고 얘기하고 한국이 그 남녀 임금 격차가 심하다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뭐 제가 선악을 얘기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그렇다는 사실만 좀 말씀드리는 거죠. 운송 보관료가 7.1% 증가한 것으로 나옵니다. 경영평가 지표로서 그 재고 회전율이 떨어졌어요. 8.5%. 그 다음에 스루풋율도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동일 방향의 하락이면은 투명회계 가정을 합니다. 그러면 투명회계 가정은 원재료 가격 상승과 판매 가격 상대적으로 하락이어야 된다. 이것은 원재료 가격 추이하고 제품 판매 가격 추이로는 입증이 되는데 여전히 비성분의 추론하고는 좀 틀린 거죠. 그래서 이걸 논리도구라는 충분 조건으로 얘기를 하면은 재고 회전율 하락과 요거는 좀 빼야 되는데, 스루풋율 하락 순방향이면 투명회계 가정을 합니다. 그렇다면 원재료 가격이 상승해야 되고 입증을 하려면 제품 가격가 상대적으로 인하가 돼야 된다. 이건 데이터 확인이 됩니다. 근데 비성분에서의 추론은 그 모순이 아직 여전히 남아 있어요. 그렇다면은 제가 동원 그 F&B를 위한 변호인이라 그러면은 투명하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필연적으로 존재할 다른 결과를 한번 그 증거를 찾아야 되는데, 재고 회전율을 그 수량으로 한번 해봐야 된다는 거, 이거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러나 외부에서 확인할 방법은 없고, 또 상품의 비중이 꽤 되거든요. 그러면 상품의 매입 가격하고 판매 가격도 반영이 안 된 거죠. 제가 지금 원재료 가격 상승률, 제품 가격 상승률만 얘기했지, 실질적으로는 이제 매출 전체 금액이기 때문에 매출액 비중도 있을 거고 그 상품 매입 비중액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해봐야 된다. 그러나 회사의 데이터들은 그렇게 친절한 금자씨처럼 친절하지 못한 게 문제가 있는 거죠. 그냥 금감원이 요구하는 그런 수준으로 돼 있는데, 알아서 상품 매출 비중이 있다면 원재료 가격 추이를 얘기한다 그래도 알아서 상품 매입 가격도 알려주고, 제품 판매 가격이라고 그래도 그건 야 이 사람들아 상품도 포함하는 거지, 그걸 참 머리가 안 돌아가네 하는데 있는 문구 자체만 가지고 해석하는 거죠. 그게 아마 그 귀찮아서라도 그렇게 할 겁니다. 네. 수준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원가회계 패러다임으로 그 3분기 실적을 가지고 2022년 말 매출 예측을 하면은 1조 7,800억 정도 하는데, 요거를 그냥 원 단위로 어떤 나쁜 가격으로 얘기를 하면은 178만 원짜리 견적서를 냈는데, 그렇게 이게 만약 그대로 수용이 된다면은 8만 5천 원 정도 남는데, 깎임을 당해 가지고 175만 원, 41,268원이 뿐이 안 남는다. 그 반도 안 되니까 매출을 5% 더 해라. 그렇게 해가지고 노력을 하면은 만약 성공을 한다 그러면 82,000원 정도 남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요 경우에 계속해서 재고가 감소했기 때문에 노력한 만큼 재고가 크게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하지 않는 거로 이렇게 나옵니다. 기대한 만큼은. 그런데 거꾸로 그 재고를 그러면 늘리면 어떻게 되냐? 매출액은 그대로인데 생산을 더 해가지고 재고를 늘렸다. 그러면은 거꾸로 말하자면은 영업이 거꾸로 또 내려갑니다.
이게 이제 그 모순이 일어나는 거죠. 모순이. 예. 그게 이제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원가 회계. 요거는 뭐 계속해서 똑같은 내용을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Throughput 회계 기준으로 연말 매출액을 예측하면은 똑같이 175만 원에 판매가 됐다, 이렇게 얘기가 될 수 있고요. 남는 것도 유사하게 남는 거로 돼 있었는데, 요 정도 남아서는 곤란하지 않겠냐, 원가회계처럼. 그래서 그 재고 회전율을 4.7% 증분하는데 성공한다면 9.5회전 정도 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매출액이 190만 원 선 정도 증가 효과가 있어서 영업이익은 10만 원 정도 영업이익이 날 것이다. 그래서 또 재고가 4.7%만큼 매출액은 그대로인데 재고를 줄인다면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계약했을 당시 그 예정 그 영업이익하고 차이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주가를 보면은 그 43,000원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장부가격 대비 83% 선이고요. 주주를 보면은 동원 엔터프라이즈가 74.38%를 가지고 있고, 우리은행 등 국민연금 고유계정이라고 되어 있네요. 6.4%. 외국인이 6.39% 정도 들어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동원 F&B 그 2022년도 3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그 영업이익의 하락은 재고 회전율 하락하고 동반해서 나타나는 현상임을 좀 더 강조드리고 싶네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